창원에서의 임영웅의 두 번째 공연에는 큰 소동이 있었다. 경비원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특별한 관객에게 꽃을 선물했다. 누구야? 임영웅, 예전 약속 지켜줘서 고맙다. 임영웅의 창원 콘서트 무대에서는 팬들의 뜨거운 열기가 시작됐습니다. 첫 공연날 밤과 달리 두 번째 공연날 밤 임영웅은 최근 발매한 앨범의 흥겨운 멜로디 곡으로 무대를 불태웠습니다. 임영웅이 무대를 걸어 내려가는데 갑자기 한 팬이 그에게 작은 파란 꽃묶음을 한 송이 건넸습니다. 이로 인해 임영웅은 깜짝 놀랐고 그는 꽃다발의 냄새를 맡기 위해 노래를 중단했습니다. 무대에서는 임영웅이 팬들에게 애교를 부린다. 콘서트를 마친 임영웅은 팬들이 준 파란 꽃다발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. 이어 임영웅은 곧장 대기실 휠체어에 탄 한 소녀 앞으로 꽃다발을 들고 갔습니다. 스태프들에 따르면 임영웅은 휠체어에 탄 소녀에게 꽃을 선물했고 앨범도 사인했습니다. 다른 한 소녀는 임영웅이 다니던 경복대학교 팬그룹의 리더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화재로 그녀는 부상을 입었고 현재 다리를 걸을 수 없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임영웅의 콘서트에 참석하겠다는 약속을 지켰습니다. 임영웅은 항상 팬들과 가까운 사이여서 그녀의 현재 상태를 알게 되었을 때 좋은 의사를 찾아주고 팬 치료비를 지원했습니다. 임영웅이 그녀에게 파란 꽃다발을 선물하자 그녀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. 팬과 아티스트의 사랑은 매우 신성한 것입니다. 음악계의 모든 아티스트에게 있어 가장 큰 행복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것이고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임영웅은 A급 스타가 됐지만 팬들에 대한 애정은 변함이 없습니다. 한국기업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트렌드를 브랜드로 만들어낸 임영웅 브랜드가 일 위, 글로벌 팬덤이 함께하는 방탄소년단 브랜드가 이 위, 강력한 음원으로 축제에 돌아온 싸이 브랜드가 삼 위가 됐다며 사랑받는 브랜드는 소비자의 마음속에서 성장하고 소비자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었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오월 가수 브랜드 평판조사는 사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이십일일까지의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 일억 삼천칠백칠십삼만 팔천육백이 개를 분석한 결과입니다.
나 아침에 여기, 우- 여기, 거기 우리 연못에 그 고양이가 덩치가 엄청 크더라고. 뇌로 얻어 터지겠더라. 고양이 엄청 큰 고양이가 왔어요.